예, 주말의 증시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증시는 또 주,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주간으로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반면에 이제 다우가 이 점 일 퍼센트 올라갔죠. 달러 이년물 FOMC 앞두고서 올라갔고 국제유가도 올라가고 이번 주 금융시장은 나스닥 빼고는 다 올라갔습니다. 특히 이제 다우지수가 십일 연속 올라간 게 좀 화제가 됐는데 그만큼 빅테크 종목에서 어, 뭐 금융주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에너지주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제 수급이 이동했다, 분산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뭐 종목들별로 보면 애플이 영 점 칠 퍼센트 올라갔고 제이피모건이 이번 주에 삼 점 오 퍼센트 올랐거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 반면에 넷플릭스라든가 테슬라 이런 종목군들은 뭐 주간 제법 하락해서 나스닥의 발목을 잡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스닥이 좀 이번 주 약세를 보였는데 뭐 지수 비교해 놓은 거랑 보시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나스닥이 이번 주에 왜 빠졌을까 생각을 해보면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나스닥 백 리밸런싱, 그러니까 나스닥 백에서 가중치를 적용해서 비중이 가장 높은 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 알파벳 이런 건데 이게 비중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 종목들 때문에 나스닥 지수가 휘둘려. 그러니까 이 가중치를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엔비디아 이런 종목의 비중을 지금 십이 점 구 퍼센트, 뭐 예를 들어서 칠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좀 낮춰가지고 이제 비중 조절을 하겠다. 이렇게 되면 이 비중만큼 이제 펀드의 자금이 투입이 되거든요. 근데 비중이 낮아지면 그만큼 펀드 자금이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미리 주식을 좀 팔아두자. 기술주들, 빅테크주들 미리 팔아보자. 이런 어떤 정서가 만들어진 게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목표가 도달했다라는 점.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같은 경우가 증권사에서 목표가로 제시하는 부분까지 다 도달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 이 위 종목이 목표 주가에 거의 도달했기 때문에 목표 주가 상향을 좀 활발하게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움직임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좀 푸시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닝 시즌에 대한 결과, 지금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예상치 상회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삼 년 평균은 팔십 퍼센트고 오 년 평균은 칠십칠 퍼센트였는데 그거보다는 못 미치잖아요. 그 이피에스도 예상보다 육 점 사 퍼센트 더 나오는데 오 년 평균이 팔 점 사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주가는 나스닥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 주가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 있는데 특히 빅테크는 근데 예상치 상회한 거 정도가 지금 부족하다. 서프라이즈의 서프라이즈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가 나스닥 시장을 이번 주 좀 부진하게 만들었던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주요 지표들 보면, 어, 이번 주에 국채금리 올라가긴 했지만 어쨌든 주 후반에는 좀 주춤거리는 이제 그런 움직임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국제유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육십칠 달러대에서부터 출발해서 거의 십 달러 정도 올라왔는데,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칠십칠 달러가 되게 중요하다. 그 이백일선 넘어가게 되면 어, 새로운 어떤 상승이 시작된다 이렇게 우려가 될 수 있거든요. 이날 일단 칠십칠 달러 부근에서 이제 멈추긴 했는데, 어, 다음 주에 이거 돌파돼 버리면 뭐 단지 팔십 달러가 목표가 아니라 그 이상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유가 이제 인플레이션 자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건 임대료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 임대료 지표 같은 경우는, 어, 이번에 어떤 그 코로나 국면 이후에 이제 급등을 했을 때 그때 이전으로 다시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뭐 임대료가 향후에 안정이 된다라면 이제 인플레이션 지표가 좀 내려갈 수도 있어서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데이터도 있었다. 그 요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종목들별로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상 최고가 경신하고 나서 삼 일 연속 음봉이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도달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나스닥 백 리밸런싱 여파로 좀 하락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삼 일 연속해서 좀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로드컴은 이날 플러스가 났는데 이게 이제 조금 엇갈려요. 그러니까 AI 관련해서 챗 지티피는 조금 바보가 되는 것 같다. 삼 개월 지난 다음에 봤더니 답변하는 수준이 점점 바보가 돼간다. 이런 어떤 분석이 나온 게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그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부진함이 있었고, 반면에 이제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왜 올랐냐면 에이아이가 반도체 관련주들의 실적을 견인을 할 것이다. 이렇게 또 분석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면 그 반도체주는 또 괜찮았습니다. 엔비디아 빼놓고 이제 반도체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그런 움직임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은 어떤 그 AI 관련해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주가가 좀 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또 하드웨어 쪽에 들어가다 보니까 육십오 달러를 넘겼습니다. 이게 육십오 달러가 굉장한 저항이 되는 종목인데 일단 그 위로 살짝 올라섰고요. 테슬라는 오늘도 빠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실적에 대한 어떤 우려, 실적 잘 나왔지만 앞으로는 이익률이 계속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감에 테슬라는 빠졌고, 근데 뭐 테슬라 빠지거나 말거나 우리나라 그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뭐 그냥 계속 쭉 가는 흐름이 나오니까 테슬라 약세가 우리나라 이차전지 약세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죠. 근데 중시, 주식시장 자금 동향을 보면 그 주식형 펀드 쪽으로는 자금이 이제 이탈했어요. 지난주에 뭐 규모는 크지 않지만 살짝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근데 기술주 관련된 쪽으로는 자금이 팔 주 연속해서 팔 주 동안 그 자금 동향을 보면 쭉쭉 유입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주 쪽에 자금이 유입되는데 이번 주에는 하락해서 아마 시기적인 어떤 문제 아닌가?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일부에서는 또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이슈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나스닥 백 rebalancing이 이제 어, 주초 이제 개장되기 전에 단행이 되죠. 그러니까 그때 단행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그 펀드들 자금이 돌아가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미 반영이 됐다 이런 주장도 있고, 아니다 이제 rebalancing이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펀드들 자금이 그 후행적으로 움직일 거다 이런 어떤 움직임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초에 이제 빅테크주들의 주가 흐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는 다 알고 있잖아요. 다 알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칠월이 금리 인상이 끝나는 것 같다라는 주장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에프오엠씨가 구월이라서 칠월에 올리고 구월에 또 올리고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이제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나면 뭐 파월이 세게 말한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좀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은 크게 완화가 되지 않을까 이런 어떤 분석들도 일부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증시만 수급 쏠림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미국은 테슬라가 빠지는데 우리는 이차전지가 올라가고 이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갈수록 잘 보면 지난주 주초 대비 후반으로 갈수록 이차전지의 어떤 거래대금 비중이 조금씩 합이 조금씩 내려가는 그런 움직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다음 주 되면 이게 이차전지 오르거나 내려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차전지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올라가서 공매도 세력 응징하면 그것도 좋은 거죠. 근데 이제 거래대금이 그 저기에 너무 쏠리게 되면 다른 종목이 못 가잖아요. 그래서 좀 거래대금이 조금씩 더 내려가는 추세가 어, 돌아오는 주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지 이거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 관련 데이터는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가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랐고 야간 선물은 영 점 일삼 퍼센트 빠졌고 환율은 삼 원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주초 우리 증시는 미증시 마감한 거 가지고 뭐 오른다 내린다 이렇게 보기는 애매할 것 같습니다. 자, 다우가 십일 연속 올랐잖아요. 예, 십일 연속 올라간 게 이천십칠 년 이후에 처음이었고 또 그때 이제 십이 일 연속 올라간 적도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십일 연속 올라갔을 때 주식시장의 움직임 이게 봤더니 그 다음 주는 올라갈 확률은 육십 퍼센트, 평균적으로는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뭐 올라갔을 때 되게 세게 올라가거나 뭐 이렇게 한 것보다 그 다음 주에는 조금 눈치 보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 한 분기를 봤더니 분기가 지난 다음에 봤더니 팔 대 이 비율로 올라갈 확률이 높고 평균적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일 년 후를 봤더니 상승 확률, 하락 확률 대략적으로 한 칠 대 삼 정도 비율 되고 올라가는 이제 비율이 훨씬 더 컸다. 근데 이게 천구백이십구 년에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데이터가 들어가서 그렇지 실제로는 좀 제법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우가 연속적으로 올라가고 나면 그 다음 주는 쉬지만 그 이후에는 결과적으로는 조금 조금씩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었다. 뭐 이런 데이터도 있습니다. 근데 뭐 데이터는 데이터니까 그때그때 어떤 재료가 되는지를 또 봐야겠죠. 예, 어쨌든 제가 또 자세한 내용들은 또 주간 증시 전망대 시간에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좀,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